에스겔서 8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 환상 가운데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에스겔은 지금 바벨론 포로지에 끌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서 에스겔은 유다의 장로들과 집에 모여서 함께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이 임했고 영어 성경에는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에게 갑자기 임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간 상황에서 유다 지도자들과 집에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진 않지만 에스겔과 유다 지도자들은 영적인 모임을 가지고 있었을 거라 예상합니다. 하나님 말씀도 나누고 기도도 하고 또 지금 포로로 붙잡혀 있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 것인가 하고 하나님 앞에 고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모임을 가질 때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고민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알아야 될 실상을 생생하게 보여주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처럼 언제까지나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울 때도 하나님 앞에서 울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뜻을 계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성전에서 벌이고 있는 우상숭배의 장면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에스겔과 이스라엘이 해결해야 될 문제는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어떻게 벗어날 것인지 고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우상숭배 문제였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바벨론이라는 인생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대부분은 이 바벨론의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만 관심을 쏟습니다. 그러나 우리 문제는 우리 눈앞에 닥친 바벨론이 아닙니다. 재정 문제, 관계 문제, 자녀 문제가 우리 인생의 문제의 본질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자리 잡은 우상 숭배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무너뜨리고 하나님만 온전히 예배할 때 우리 앞에 닥친 바벨론이라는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에스겔한테 성전의 북쪽을 바라보라 말씀하십니다. 북쪽을 보니까 제단문 어귀 북쪽에 질투의 우상이 서 있습니다.
성전 북문은 제사장들과 왕들이 제단으로 들어가는 통로였습니다. 그리고 북쪽 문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와 가장 가까운 장소였습니다. 지금 북쪽 문에 우상이 서 있다는 얘기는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이 가장 먼저 타락하고 아주 심각한 우상 문제에 빠졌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2절 말씀을 보시면 종교 지도자들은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하게 우상 숭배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자기들을 보지 않으시고 이 땅을 이미 버리셨다고 얘기합니다. 제사장이 타락하니 백성들이 타락하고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망해버렸습니다. 오늘날도 교회 지도자가 먼저 타락하면 성도들이 타락하고 나라 전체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교회의 목사와 전도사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의 목회자들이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만 경외하고 종의 길을 걸을 수 있기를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백성들이 벌이는 우상숭배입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이번에는 성전에 여인들이 앉아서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담무스는 바벨론에서 섬기던 농경의 신, 다산의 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여인들은 이 담무스 앞에서 흐느껴 울고 운 다음에는 성적으로 문란한 의식을 행했다고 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자녀의 수가 곧 재산과 직결했습니다. 노동력이 많아야 농사를 잘 짓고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었기 때문에 담무스를 섬겼다는 말은 오늘날로 치면 하나님보다 돈과 물질을 더 숭배했다는 말입니다. 또 이어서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6절 말씀 보시면 25명의 남자들이 성전 현관문과 제단 사이에서 동쪽 태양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흠없고 점없는 제물을 바치고 죄를 회개하면서 제사 드려야 될 성전에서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피조물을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남자나 여자나 가릴 것 없이 이스라엘의 마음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성전 건물만 가지고 있었을 뿐이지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이 섬기는 신들과 문화들을, 대세들을 그대로 따르고 섬겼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떠났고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맞이해야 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인생에서 우리에게도 바벨론과 같은 문제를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집중할 것은 우리 재정 문제도 아니고 관계 문제도 아니고 가정의 문제나 자녀들의 문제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우상의 문제를 가장 먼저 시급하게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상을 철저하게 무너뜨리고 하나님만을 주님으로 경배할 때 우리 눈앞을 가로막는 다른 문제들은 더 이상 문제가 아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상 숭배가 벌어지고 있는 성전은 건물로 지어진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성전이 어떠한가 지켜보고 계십니다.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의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루를 살면서 당신이 가장 많이 생각하고 가장 많이 묵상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 섬기고 있는 신입니다. 우리에게 우상은 돈이 될 수 있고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누군가는 내가 하고 있는 교회 봉사가 우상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한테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내 생각이나 내 고집이나 내 감정, 나 자신이 우상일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사람한테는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우상을 예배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속의 우상을 깨트려 버리십시오. 온전히 하나님만 모시고 예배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